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가 출시 직후부터 뜨거운 논란에 휩싸이고 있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드러난 오이치와 잠자리가 가능하다는 로맨스 설정, 신사 내 물체를 파괴할 수 있는 기능 등 역사 고증과 문화적 민감성을 둘러싼 이슈가 불거졌죠. 특히 신사 파괴 기능은 일본 현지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는데요. 그런데 유비소프트가 출시 당일 이 기능을 삭제하는 패치를 배포하며 빠르게 대응에 나섰습니다. 과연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출시 전부터 잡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신사 내 파괴 가능 요소는 단연 논란의 핵심이었죠. 해당 신사는 일본의 이타테요즈 신사를 모티브로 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플레이어가 테이블이나 선반 같은 물체를 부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면서 단순한 게임 플레이를 넘어 문화적 존중 문제로 비화됐습니다. 과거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에서도 역사적 장소가 자주 등장했지만 이를 직접 파괴하는 모습이 강조된 적은 드물었죠. 이번 선택은 유비소프트에게 예상치 못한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논란의 불씨는 신사가 일본에서 갖는 깊은 의미에서 비롯됩니다. 일본에서 신사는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종교적, 문화적 상징으로 여겨지는데요. 이런 장소에서 물체를 부술 수 있다는 점이 일본 플레이어와 지역 주민들에게 큰 불쾌감을 안겼습니다. 특히 유비소프트가 신사 활용에 대해 사전에 허가를 구하거나 협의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불만은 더욱 커졌죠. 이 문제는 게임 커뮤니티를 넘어 일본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며 국회까지 올라가는 상황을 맞았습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일본 정치인 카다 히로유키가 국회에서 이 사안을 정식으로 제기했습니다. 그는 플레이어가 신사 안에서 물체를 파괴할 수 있는 것은 실제 장소를 허가 없이 훼손하는 인식을 줄 수 있다며 우려를 표했죠. 이어 신사 관계자와 지역 주민들이 이를 걱정하고 있으며 표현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지역 문화를 깎아내리는 행위는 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관광객의 신사 낙서 등 문화 훼손 문제가 대두된 터라 이 발언은 더욱 주목받았는데요. 이에 일본 국무총리 이시바 시게루도 강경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는 신사 훼손은 국가에 대한 모독이라며 타국 문화와 종교를 존중하는 것은 기본이며 이를 무시하는 행위는 용납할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죠. 과거 자위대가 이라크 사마와 파견 시 이슬람 관습을 학습했던 사례를 언급하며 문화적 민감성에 대한 정부의 태도를 분명히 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가 일본에서 이처럼 큰 파장을 일으켰다는 점이 정말 놀랍고 충격적입니다.
논란이 최고조에 달한 삼월 이십일일 유비소프트는 출시 당일 신속히 움직였습니다. Day one 패치를 통해 신사 내 특정 물체 파괴 기능을 삭제한 것이죠. 패치 노트에는 사원과 신사 내 테이블 및 선반은 이제 파괴할 수 없다는 내용이 명시돼 있습니다. 다만 북이나 그릇 같은 일반적인 물체는 여전히 부술 수 있고 테이블은 밀거나 이동 가능한 동적 객체로 남아있죠. 추가로 신사 내에서 의도치 않은 피 흘림을 줄이는 조정도 포함됐는데요. 무기가 없는 시민이 공격받아도 피가 튀지 않도록 바뀌었습니다. 이 패치는 대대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스팀 스토어 페이지에도 관련 내용이 없고 아이지엔을 통해 조용히 전해졌죠. 유비소프트가 논란을 빠르게 잠재우려 신속하면서도 조심스럽게 대응한 모습이 엿보입니다. 신사 파괴 기능 삭제는 일본 내 반발을 의식한 명백한 조치인데요. 이 결정이 논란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는 뛰어난 비주얼과 잠입 요소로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으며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출시 당일 배포된 패치로 신사 파괴 기능이 삭제되면서 유비소프트에게 중요한 화두가 남았죠. 이 게임은 역사적 배경을 다루는 만큼 현지 문화에 대한 조사가 필수인데 신사 사용에 대한 사전 협의가 없었다는 점이 이번 논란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과거 시리즈에서는 랜드마크가 등장해도 파괴 요소가 강조되지는 않았는데요. 이번 선택이 의도된 것인지 단순 실수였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본 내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게임 속 표현일 뿐이라며 별다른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 반면 다른 쪽에서는 문화적 존중이 부족했다고 비판하고 있는데요. 유비소프트가 최근 흥행 부진을 겪으며 이 작품에 큰 기대를 걸었던 상황에서 일본 국회까지 나선 이 이슈는 그들에게 적잖은 부담으로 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유비소프트는 신사 파괴 기능을 삭제하며 논란을 의식하고 있다는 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사태는 게임이 문화적 가치를 어디까지 수용해야 하는지에 대해 게이머들에게 고민을 안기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